다들 사는 게 별일이 없으십니까? 무탈하게 무난하게 잘 지내시나요? 저는 이제 주변에서 사람들이 힘들다, 어렵다, 뭐 안 좋다라는 이야기들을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표정으로 그리고 이제 분위기로 다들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, 여전히 이제 온라인에서 특히나 유튜브 이제 제, 그, 제 영상의 댓글들로 보면 여전히 잘 살고 풍족하게 여유롭게 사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는 거죠. 우리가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 혹은 댓글에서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의사를 이제 표현한다라고 해서 그 사람의 의사가 모든 사람들을 대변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하나의 시그널, 신호 정도로는 볼 수 있지만 그런 사람들은 좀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많이 이야기하는 편인데, 말하지 않고 조용히 가만히 있는 사람들은 또 나름 또 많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이 시대가 주변에서 분위기가 되게 요상하게 흘러가고 있는데, 그런 것들을 말하지 않는 사람들, 자신은 여전히 잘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, 이제 그런 사람들의 말조차도 이제 진짜 그럴까? 좀 과시하고 자신을 좀 이렇게 폼 내려고, 폼 잡으려고 하는 말로 이제 받아들이시는 경우가 조금 더 많더라고요. 안 믿긴다는 얘기입니다. 지금의 시대에 다들 힘들어 가지고 다들 빡빡해 하는데 어떻게 특정한 몇몇만 엄청 잘 나갈 수 있는 걸까? 그런 의구심이 드는 거죠. 뭐 결국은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느끼고 판단한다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. 당장 이제 제가 속해 있는 이 온라인 유통에서 신입사원을 거의 안 뽑아요. 안 뽑는단 말이죠. 근데 이제 한 이 년 전, 삼 년 전하고 비교해 보면 이, 삼 년 전만 해도 여기저기 인력을 이제 뽑는다라고 하는 곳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요, 거의 그런 얘기가 없어요. 왜 없겠습니까? 있는 인력도 내보내려고 하는데 신입을 왜 뽑냐고요. 경력을 왜 뽑냐고요. 그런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. 그런 거 하나만 봐도 이제 당장 느껴지는 거고, 또 하나는 이제 직원들이 임금 인상에 대한 얘기 자체를 안 해요. 임금 인상 얘기를 왜 안 하겠습니까? 임금 인상 하는 게 싫어서? 아니죠. 사람들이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다고. 아니, 어떤 기업들은 월급이 밀리는데요. 월급이 제 날짜에 안 나오는데 무슨 임금 인상입니까? 지금은 그냥 주기로 돼 있는 월급 제 날짜에 나오기만 해도 감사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요즘 이십 대, 삼십 대들 뭐 저 포함해서 하는 얘기입니다. 그 정도로 지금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거예요. 지금 이 시국의 분위기가 이러한데 뭐 냉장고를 바꾼다, 세탁기를 바꾼다, 차를 바꾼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냐고요? 못합니다. 차를 바꿀까 생각했던 사람들도 지금 이 시국에 내가 차를 바꾼다고? 아, 지금 그럴 때 아니야. 정신 차려야지. 이렇게 얘기합니다.
우리가 지금 그나마 소비를 안 줄이고 그나마 유지하고 있는 데는 애들한테 들어가는 돈이죠. 애들 학원비, 아니면 애들 이제 신발, 애들 옷, 뭐 아이들, 자녀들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부모 입장에서는 줄이는 걸 가장 나중으로 미룰 수밖에 없죠. 저희 집 애들도 이제 계속 키가 크니까 이 발도 이제 사이즈가 달라지니까 계속 사줘야 되는 거죠. 철마다 옷을 사준다. 이 어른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이제 성장하기 때문에 키도 크고 덩치도 달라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철마다 옷을 안 사줄 수 없는 거예요. 사줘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아이들 공부해야 되니까 학원 보내고 하는 것들, 그런 것에 대해서 저 또한 이제 다른 집하고 이렇게 비교하면 학원비를 상대적으로 덜 쓴다라고 생각하고는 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집 생활비에서 애들 학원비가 차지하는 비중도 적지 않고요. 저만 그러냐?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. 지금의 시국에 보통의 사람들이 살아가기가 빡빡하다라는 게 피부로 그냥 느껴지는데, 그런데도 이제 여전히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많은 것처럼 얘기하는 건 조금은 의심해 볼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왜 잘 산다고 얘기하지? 보통의 사람들의 경우에는 자기가 잘 살면 잘 산다는 티를 내는 게 아니라 조용히 있을 것 같은데 왜 저렇게 자신이 잘 지낸다라고 하는 걸 드러내지? 뭐 이런 의심이 이제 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런 의심을 또 하는 게 또 당연한 시대인 것 같고요. 어떤 식으로든 우리는 항상 지금의 시대가 예사롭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좀 대응하며 살 수 있을까? 뭐 여기에 이제 관심을 갖는 게 당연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특히나 있잖아요. 요즘은 뭐 그런 것도 있죠. 이 경제적인 여유도 있지만 심리적인 여유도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심리적인 여유가 뭡니까? 내 처지나 내 상황이 좀 괜찮아야 남을 둘러본다라는 겁니다. 내가 힘들고 내가 그냥 좀 이렇게 코너에 몰려 있는데 내가 남에게 관심 가지고 남이 어떻게 사는지 들여다볼 수 있다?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게 또 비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거고요. 내가 제일 먼저죠. 내가 제일 먼저고 그 다음은 내 가족입니다. 나와 나의 가족을 챙기지 못하는 이가 밖에 나와서 남들에게 잘하고 남들에게 베풀고 이러면요, 미친놈이죠. 제정신이 아닌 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지금은요, 자기 자신과 가족조차 근사 못하는 이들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시국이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좀 더 심사숙고하고 좀 더 조심하고 유의하며 살 필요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.
이런 무자비한, 이런 무서운 시대를 살고 있는데 별거 아닌 것처럼 얘기하는 이들은 우리가 살면서 멀리해야 될 이 사람들이다 라고 봅니다. 예사롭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유의하면서 지내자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. 살아간다라는 게 예사롭지 않고 지금 또 상황이 매우 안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 괜찮은 것처럼 별일 아닌 것처럼 이야기하면, 단순하게 얘기해버리면 이제 속은 시원할지 모르겠는데 결코 우리 살아가는데 도움이 안 된다라고 봅니다. 산다라는 게 다들 여렵지 않게 느껴지는데 예, 그러한 분위기를 좀 감지하고 살아가야 되겠죠. 조금은 돌아가는 지금의 이 현실 세계를 잘 인지하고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살아가는 게 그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누군가는 저에게 매일 똑같은 얘기한다고 비아냥거리는데 뭐 똑같은 얘기를 하든지 말든지, 뭐 마음에 안 들면 지가 영상 찍어서 올리든지, 그냥 간섭질하고 지적질하는 또라이들도 참 많고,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막막해하고 고민하면서 예, 걱정하는 이들도 많은 것 같고, 아무튼 지금은 혼란스러운 시국인 것 같습니다. 주변을 둘러봐도 평온해하고 여유로워하고 안정적인 생각을 하며 사는 사람들은 좀 적게 보이는 것 같고, 다들 근심 걱정이 그 사람들의, 우리들의 이, 이 일상을 짓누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분발해야 되고 조금 더 자기 자신의 마음이 다치지 않게끔 자신의 육체적인 정신적인 건강이 잘 좀 이렇게 지켜질 수 있게끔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때로는 멍 때리고 때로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우리의 삶을 챙겨나가는, 치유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해 봅니다. 이상입니다.